청춘시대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경기도 가평의 한 캠핑장인데요.
어이구.
어, 어떡하지?
어, 조금 속상하시겠다.
오! 모두가 곤란에 처했을 때 비장한 모습으로 등장한 한 남성? 그의 품에서 나온 건 총? 모두를 환호하게 만든 바로 이 총의 정체는 물총인가요?
저 근데 누구세요?
네. 아, 저는 묵은 때를 고압 청소 시원하게 벗겨드리는 황필립입니다.
시원하게 청소하는 오늘의 청춘입니다. 강한 세기의 물을 쏘아 외부에 쌓인 오염물질을 벗기는 청소 작업인데요. 특히나 황사, 꽃가루가 날리는 요즘이 성수기라고 합니다. 이 캠핑장도 청춘의 손길을 기다렸다는데요. 울창한 숲속에 있어 벌레 배설물은 물론 끈적끈적한 나무 진액에 이끼까지. 이런 현장이라면 우리의 주인공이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우선 천연 계면 활성제 거품을 전체적으로 뿌려주고요. 오염물질이 잘 제거될 수 있게 물리력을 가해줍니다. 이때 거품이 천막에 스며들지 않게 재빠르게 고압수로 세척하는 게 관건. 한 해 동안 쌓인 묵은 때를 벗기기 위해 봄맞이 청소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데요.
어머, 깨끗해지는데요?
지금 성수기다 보니까 예약이 좀 많이 빗발치고 있는 시기라서 한 사월부터 시월까지는 꾸준히 연락을 주시는 것 같고 평균 월 사백 중반에서 오백 정도 벌고 있어요.
일을 시작한 지 삼 년 만에 이룬 성과. 대체 어떻게 손님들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아, 다 됐다.
아니 잠깐! 그런데 청소 다 된 거 맞나요?
네, 사장님 작업 다 됐습니다.
어?
어, 깨끗하고 좋은데요? 진짜로? 이렇게 맡기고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한테 기존 오염이 어떤지, 그 다음에 이후의 오염이 어떤지 before after를 확인시켜 드리려고 한번 말씀을 드린 거예요. 다 끝나고 보여드릴 경우에는 이제 기존의 청소가 어느 정도로 개선되는지 사람 눈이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이걸 세심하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위에 글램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와서 보고 어, 깔끔하다고 이거 어디서 왔냐고 해서 제가 여기 사장님들한테 한 몇 군데 소개시켜줬어요. 일도 많이 힘들 텐데 젊은 사람들이 와서 한 번도 얼굴 안 찌푸리고 항상 웃으면서 일하는 게 너무 보기 좋아요.
아이고, 참 좋죠.
이런 센스에 인기 만점! 자, 이제 남은 곳도 청소해야겠죠? 묵은 때가 시원하게 벗겨지는 걸 보면 속이 다 시원해진다는데요. 이렇게 고압수가 나오는 기계를 들고 직접 작업을 할 때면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게 유지해야 하는 게 꽤 고되다고 합니다.
어깨도 많이 아프겠네요.
어, 아, 힘들어.
수압이 센데 그걸 또 오래 쏘려 보니까 좀 쉽지 않고, 그다음에 너무 가까이 쏴버리면 이 천막이 찢어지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아.
그래도 이거 천막이 찢어지긴 하겠어요, 이게?
네. 아, 이거 충분히 찢어지죠. 피디님 속옷만 사셨나. 그럼 제가 여기 있는 수박이 있는데 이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막 질기지 않아요?
아니, 수박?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마침 딱 있었네요.
그런데 진짜 수박이 깨질까요?
아니, 수박을 어떻게 물로 깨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말도 안 돼. 에이.
물을 쏘는 순간 어마어마한 수압에 산산조각이 나버리는 수박!
오! 아이고,
아니, 수박이 진짜 깨지네요?
네. 네, 수박 깨지죠. 찢어지죠. 예. 수압이 굉장히 세서 천막이나 어닝 같은 경우에 너무
화채가 됐어요.
우와.
가까이 쏘면 파손이 나면 더 큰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도 더 유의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조심하긴 해야겠다.
높은 수압을 견디는 것만큼 중요한 건 바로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는 것. 일정 거리와 힘, 속도를 지키지 않고 쏘게 되면 고압 세척이 지나간 자리가 지저분하게 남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청소하다 보면 텐트 한 동 끝내는 데만 약 세 시간이 걸린다는데요. 힘든 작업 현장에서 늘 힘이 되는 동료들. 개인 사업자로 등록해 청소업체를 운영하는 동료 사장님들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같이 협력해서 하시는군요.
제가 이 친구보다 앞서 한 삼 년 정도 먼저 했는데요. 여기 상승 곡선이 가파르다 보니까 저를 언젠가 금방 따라잡을 것 같더라고요.
음.
아우, 자, 일 잘합니다, 이 친구.
곳곳에 남은 물기를 꼼꼼하게 제거하는 건 필수.
이제 작업이 다 됐습니다. 어때요? 깨끗하죠?
그의 열정이 더해져 새로 단장한 것처럼 깨끗해진 모습인데요.
와. <gasps> 진짜.
허, 정말 말끔해졌죠?
오, 오늘 오픈한 것 같아요.
땀 흘렸으면 시원하게 식혀줄 차례.
야, 어때? 물 좀 시원해?
아, 야, 엄청 시원해. 빨리 들어와, 빨리.
아, 와, 땀이 다 식는다.
야, 너무 좋다, 야.
와, 좋다. 와, 어우, 시원해. 이게 일하면서 땀이랑 오염이랑 먼지 묻은 걸 다 씻어내리니까 너무 개운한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한 만큼 휴식을 즐기는 것도 청춘답게 열정 가득인데요.
<laughs> 청춘답네요.
아!
캠핑장 사장님이 고생한 청년들에게 차려준 특급 서비스로 든든하게 한 끼도 해결.
와, 얼마나 맛있을까요?
맛있겠다.
일하면서 즐길 수 있는 꿀맛 같은 시간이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청춘 사장을 파헤칠 노다지 시간.
오.
어, 더 부담스럽게. <laughs> 네, 아, 예, 괜찮습니다. 예.
어, 청춘이 청춘에게.
어쩌다가 이 일을 좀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어, 제가 십육 년도에 이제 중소기업 회사를 들어갔어요. 그 회사에서 한 칠 년 정도 근무를 했는데 시키지도 않은 야근도 해보고 밤새 어떻게 보면 그 관련된 커리큘럼 보면서 좀 외우고 혼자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 오 년, 십 년 뒤의 미래가 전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동종업계는 이미 포화 상태여가지고 다른 어떤 일을 해야 될까 계속 고민하는 상태였어요.
불투명했던 앞날에 고민이 많았던 청춘, 친구의 일을 도우며 장비를 갖춘 뒤 지금은 어엿한 청소업체 사장이 됐는데요.
가장 큰 계기는 사실 이 일이 좀 마음에 든 것도 있어요. 회사를 퇴사할 때 솔직히 겁났죠. 무섭고 과연 이게 될까. 근데 한 두 달 만에 바로 그런 걱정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쏘는 것만큼 먼지들이랑 그러니까 이끼들이 막 나가니까 뭔가 약간 예술가가 된 기분? 아, 이게 너무 너무 재밌더라고요. 지금 만약에 다시 회사를 거길 다니라고 하면 못 다닐 거예요. 정신적인 스트레스 너무 컸고 여기는 육체적인 스트레스는 확실히 있어요. 왜냐면 몸을 쓰는 일이니까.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없어요. 개인적으로 지금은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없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서 네,
후회는 안 하세요?
네, 후회 안 합니다. 가장 후회 안 하는 점은 제가 하는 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도 제가 청소를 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전 그걸로도 만족스럽습니다.
다음 날 남양주시에 위치한 한 카페 거리. 휴일을 즐기기 위해 찾은 것 치곤 유니폼 차림인데요. 그런데 카페를 들어가더니 어? 빈손으로 나옵니다.
커피 사러 가는 게 아니라 지금 저 자체를 홍보하려고 잠시 갔다 왔습니다.
아... 청춘 비장의 무기는 바로바로 자체 홍보?
저희가 이렇게 청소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결과물이 이렇게까지는 저희가 작업을 해드려요. 나중에 혹시 필요하시게 되면 제 명함 받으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달려서 아, 청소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발품을 팔아가며 홍보한 덕에 거래가 성사된 한 카페.
오늘 어닝 청소를 좀 이쪽을 하려고 하는데 어, 저쪽에 새똥이랑 빗물 자국 그리고 송화가루 어닝이 좀 찢어져 있는 부분도 있고 여기 매장 같은 경우는 육십오만 원을 받았고요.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하루에 두세 건 정도를 지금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평균을 낸다고 하면 한 백삼십만 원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훌륭합니다.
가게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간판과 차광막 청소를 가장 많이 한다는데요.
중요하죠.
도심 속에서 청소는 주변 상가에 피해를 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겉만 청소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안쪽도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이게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거미줄하고 먼지들이 쌓여있는 거 보이세요?
매장 안 손님들의 눈에 쉽게 띌 수 있는 안쪽 청소도 필수. 손이 잘 닿지 않는 안쪽 구석에 딱 맞는 이 도구.
이겁니다.
네?
이게 열어가지고 길이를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일 단만 열어도
어.
우와, 물도 나오고.
잠깐만.
마치 셀카봉처럼.
우와.
엄청 긴데요?
네, 이 정도까지 열리거든요.
어, 벌써 놀라기는. 최틈 속에 신난 아이 마냥 쭉쭉쭉 늘려 보이는데요.
사장님, <laughs> 이게 뭐야?
저희가 이 정도까지 작업이 가능하거든요.
와, 대박.
이야.
네.
잠깐만.
이게 한 오 점 오에서 칠 미터 사이일 건데 재키 플러스 이 장비까지 하면 칠 미터까지 작업 가능합니다. 이게 장비도 못 들어오고 사다리도 될 수 없는 유리창 위치가 있어요.
어, 쉽진 않겠지만 대단하네요.
구조들이. 그런 경우에는 이 장비를 사용해가지고 유리창 청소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야.
자고로 청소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와, 저희 집도 청소하고 싶네요.
청소를 하면서 다시 더러워지는 유리창도 말끔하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유리창까지 작업해주어야 진짜 완료됐다고 할 수 있겠죠? 얼마나 깔끔하게 변했는지 한눈에 쏙 들어오죠?
어머나, 세상에.
이 정도면 무조건 들어가죠.
근데 일하면서 겪는 어려움은 없나요?
어, 가죠.
젊은데 하도 많고 많은 직업 중에 왜 청소를 하냐. 이게 약간 그렇게 말을 들으면 좀 이제 가슴이 좀 아픈 게, 사실 청소라는 게 그냥 간단하게 물 뿌리고 그냥 닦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하나 다 기술이 들어가거든요. 하찮은 일, 굳은 일이 아니라 아, 이게 전문적인 일이구나, 이런 쪽으로 좀 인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크고 작은 편견 속에서도 자부심을 갖고 일한다는 청춘의 하루입니다.
그럼 이제 사장님의 성공 점수는 네.
아, 성공 점수요?
청춘의 성공 점수가 궁금한데요.
제 성공 점수는 사십 점입니다.
어?
아니, 사십 점은 너무 낮은 거 아니에요?
사십 점 만점인가요?
아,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은 좀 준비 단계잖아요. 이제 삼 년밖에 되지도 않았고 앞으로 오 년, 십 년 더 오래 할 거니까 일단 젊잖아요.
아, 저 앞으로.
젊으니까 미래가, 네, 미래가 더 창창할 거라고 믿으니까 사십 점으로 적었습니다.
예하.
그러면 사장님의 최종 목표는 좀 어떻게 되세요?
네. 일단 단기적인 목표는 저희 구성원이 지금 세 명이잖아요. 친구 세 명이서. 그걸 다섯 명을 늘려서 좀 더 큰 현장, 좀 더 많은 현장을 이제 작업하는 게 목표고요. 한, 그리고 장기적으로 한 십 년 뒤, 마흔세 살 됐을 때 목표는 이제 제가 어떤 현장 스무 명을 데리고 가서 그 현장을 문제없이 다 해결하고 청소를 하고 퀄리티 있게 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
화창한 봄날을 위해 오늘도 강한 수압에 맞서 청소하는 청춘. 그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